네, 안녕하세요. 이해식TV 구독자 여러분, 강동주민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이슈 해시태그 진행자 허은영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함께해 주실 이해식 의원님 소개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원님. 네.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에 뵙네요. 네.
네, 어느덧 2021년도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올 한 해 코로나19를 빼고는 얘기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요. 의원님도 이번 주에 백신을 맞으셨죠?
네, 맞았습니다. 지난 토요일 날 3차 접종 부스터샷을 맞았습니다.
네.
천호동 베네시티 건물 3층에 있는 열린 365 병원에서 맞았는데, 열린 365 병원 우리 강동구 주민 여러분들은 아마 기억하실 텐데 2015년 메르스 때 1번 그 환자가 주말에 들렀던 것을 기억하는데 그 원장 선생님이 확진이 되셨어요.
네.
그 병원이 말 그대로 365일 진료를 보는 병원이거든요.
네.
굉장히 참 소중한 병원인데 그 원장 선생님이 확진이 되고 국립의료원에서 치료를 받고 퇴원을 하신 뒤에 재개원을 했어요. 그 병원을.
네.
그 재개원 행사를 할 때 제가 꽃다발을 들고 찾아가서 꽃다발을 또 드리고 그랬었어요.
네. 네.
물론 뭐 그때 당시 포털에 저한테 뭐 악플도 달고 그런 사람도 많았는데 어떻든 그 과거를 회상하면서 우리 원장 선생님과 좋은 얘기 나누고 그리고 예방주사 맞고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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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백신 맞고 난 뒤에도 다행히 후유증 없이 이번 주에도 동분서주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그 충청도 김혜경 여사님과 함께 1박 2일 코스로 다녀왔습니다. 저는 물론 뭐 서울에 왔다 갔다 했습니다만은 충북 보은에 속리산 법주사가 있어요.
네. 네.
법주사 정도 큰 스님 뵙고 좋은 말씀 듣고 왔고요. 그리고 청주로 가서 한국노총 충북 본부의 의장님을 비롯한 단위 노조의 위원장님들 한 20여 분 만나 뵙고 또 간담회 하고 왔고요.
네. 네.
그리고 대전으로 이동을 해서 대전에서 상당히 큰 한 교회에서 예배도 드리고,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팁스타운이라고 그래가지고 혁신 벤처를 하는 여성 청년 기업가들 한 20여 분하고 간담회를 했고요. 언론이 이제 보도가 많이 됐어요, 그것은.
네. 네.
그리고 구마적 김밥이라고 충남대학교 근처에 있는 김밥집인데 뭐 선행을 많이 하는 그 사장님 그 부부가 그래서 소문이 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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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돈줄 난다는 말 알아요? 돈줄 난다. 그런 선행을 많이 해가지고 그 김밥집 팔아주러 가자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돈줄이 난 이제 그런 김밥집인데 가서 김밥을 맛있게 먹고 또 그 사장님과 인증샷도 찍고, 물론 제가 찍은 것은 아니고 김혜경 여사께서 <laughs> 찍으시고, 그리고 오후에는 대덕구의 넷제로 공판장이라고 있어요.
네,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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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네.
넷제로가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네.
예, 탄소 중립을 의미하잖아요.
네.
말하자면 친환경 기후 위기 대응하는 그런 주민들이 만든 아주 소중한 그런 그 공간인데, 거기서 친환경 관련된 여러 가지 설치물이라든가, 그리고 또 거기 또 로컬 푸드, 이 마을에서 생산된 뭐 농산물이라든가 또는 효소 같은 거 이런 걸 직접 거기서 만들어서 팔거든요.
네. 네.
이제 거기서 이제 쇼핑도 하고, 그리고 마을 주민들하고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정으로 세종시에 가서, 세종시의 로컬 푸드 매장이 정말 유명해요.
네. 네.
세종시가 전북 완주에 있는 로컬 푸드 매장뿐만 아니라 여러 전국의 로컬 푸드 매장을 다 벤치마킹 해가지고 그 좋은 점만 따가지고 만든 로컬 푸드 매장인데, 거기서 쇼핑도 하고 또 지지자분들도 만나고 그렇게 해서 어제 저녁에 올라왔습니다.
네.
네.
네, 정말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라는 말이 있듯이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한 주를 보내셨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슈 해시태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지금까지 인트로였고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한 주의 이슈나 현안에 대해서 이해식 의원님과 함께 가볍고 편안하게 풀어보는 이슈 해시태그 벌써 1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슈 해시태그에서는 소상공인 지원에 대한 이재명 후보와 더불어민주당의 대응, 그리고 자영업자 지지율 상승과 여론 동향, 이해식 의원님이 대표 발의하신 공직선거법 개정안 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첫 번째 이슈입니다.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의 소상공인 지원 대책이 아주 긴박하고 신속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지난 20일 날 이재명 후보가 소상공인들이 초청하는 대선 후보 간담회에서 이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한 지원 원칙을 밝혔어요.
네.
그 세 가지인데, 첫째는 전부 다 지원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재정으로 지원한다.
네.
여기 이제 이
네.
보드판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선지급하고 후 정산한다. 여기 이재명 방식, 전부 지원한다, 재정으로 지원한다, 사전에 보상한다. 선지급, 먼저 지급하고 후에 정산한다.
네.
근데 기존에는 어땠느냐? 일부 지원, 그러니까 영업 제한이라든지 집합 제한, 집합 금지 업종 등을 비롯한 일부만 지원을 했잖아요. 그리고 물론 이제 재정 지원도 조금 있었습니다만은 금융 지원이 거의 이제 주였어요. 그리고 사후 보상이었죠. 이건 이제 국가재정법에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사후 보상인데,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에서 어제 우리 의원총회를 열어가지고 이 이재명 방식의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 원칙을 확립하기 위한 세 가지 법률 개정을 하겠다라고 당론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 세 가지가 우선은 이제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 그리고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그리고 국가재정법.
네. 재정부.
이 세 가지를 고쳐서 전부 지원한다, 재정으로 지원한다, 선 지급하고 후 보상한다.
네.
이 원칙을 확립하겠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어떤 신속하고 아주 과감한 그런 대응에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호응을 하고 있고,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윤석열 후보는 50조, 또 김종인 대표는 100조, 당선되면 하겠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것은 당선 안 되면 안 하겠다, 뭐 그런 말과 똑같은 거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협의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도 국민의힘은 잘 응하지를 않고 있죠.
네. 네.
어떻든 이재명 후보의 이런 신속하고 아주 발빠른 대응이 이 소상공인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반가운 소식 전해주신다고 했는데, 어제 23일 민주당이랑 금융감독위원회 당정협의를 거쳐서 카드 수수료 인하도 발표하셨다고 합니다.
예, 이것도 보드판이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어제 이제 그 우리 당과 금융감독위원회가 당정 협의를 해서 카드 수수료 인하 결정을 했습니다. 연 매출 30억 이하 가맹점 약 280만 개, 전체의 95.6%입니다. 다 혜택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조정이 됐고요. 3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0.8%였는데 0.5%로 낮추고, 3억에서 5억 원 이하는 1.3%였는데 1.1%로 낮추고, 5억에서 10억까지는 1.4%였는데 1.25%로 낮추고, 10억에서 30억 이하는 1.6%였는데 수수료율을 1.5%로 낮추고 해서 전체적으로 도움을 30억 이하는 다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연카드 매출액이 2억 원인 사업장의 경우에 연 수수료가 145만 원을 냈는데 57만 5천 원이 인하돼 가지고 내년부터는 87만 5천 원만 내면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굉장히 큰 혜택이죠.
네.
네. 그래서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에 대한 원칙을 확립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카드 수수료도 인하를 하는 이런 과감한 조치로 해서 특히 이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이재명 후보에 대한 지지율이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의원님 말씀해 주셨지만 실제로 최근 실시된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후보가 우위에 있는 결과들이 속속 쏟아지고 있는데요. 최근의 여론 흐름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봐 주시죠.
네, 그래서 또 보드판을 준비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이 금방 말씀드렸는데 자영업자 지지율을 한번 살펴보면 12월 3주차에 최근이죠. JTBC 같은 경우는 이재명 후보가 48.9, 윤석열 후보가 31.8, 무려 17.1%포인트 격차가 났어요. KBS는 12.3%포인트, 그리고 갤럽이 10.0%포인트, 머니투데이가 2.3%포인트로 조금 낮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봐서 오차범위 바깥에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이재명 후보를 아주 확실하게 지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증명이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 자영업자 지지율이 왜 중요하냐 하면 전체 지지율의 선행 지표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전체 지지율을 한번 보면 지금 골든 크로스가 확실히 낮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대체로 우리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후보를 앞서는 조사가 훨씬 더 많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1주, 2주 정도 지나면은 확실하게 골든 크로스 양상이 보여서 거의 모든 조사에서 이재명 후보가 앞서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뭐 구체적인 것은 뭐 굳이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다음 의원님 의정활동에 대해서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번 주 의원님 의정활동 중에 눈여겨볼 부분은 바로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하신 건데요. 대선까지 70여일 남아있는 상황에서 긴급하게 개정할 필요가 있었나 봅니다. 어떤 내용의 개정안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공직선거법 개정안인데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은 딥페이크 방지 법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딥페이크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이 페이크란 말이 사실 가짜, 거짓 또는 사기 뭐 그런 말이, 그런 뜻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을 해서 음성이라든지 영상, 특히 영상을 가짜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만드는 제작 과정과 결과물을 통틀어서 딥페이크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우리나라는 이런 선거운동을 한 적이 없는데 최근에 윤석열 후보 쪽에서 윤석열, AI 윤석열을 내세워서 자체 뭐 행사도 하고 그리고 또 방송에도 내보냈어요.
네. 네.
그래서 윤석열 일단 뭐 한번 영상부터 보고, 그죠?
네.
윤석열 후보의 그 딥페이크 영상을 한번 보고 얘기를 나누시도록 하죠.
네. 영상 보시고 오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AI 윤석열입니다. 윤석열 후보와 너무 닮아 놀라셨습니까? 정치권 최초로 만들어진 AI 윤석열은 윤석열 후보가 열어갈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와 도전을 상징합니다. 국민의 부름을 받은 사람 윤석열 후보에게 뜨거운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뭐 어떠셨습니까? 좀 이상하지 않아요?
네, 너무, 네.
윤석열 후보 원래 얘기할 때 아주 특유의 버릇이 있잖아요.
네.
이 도리도리 하는 거, 도리도리가 없잖아요.
<laughs> 네.
그리고 얘기할 때 하고 뭐 이게 하는 <laughs> 그런 게 없단 말이에요.
네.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윤석열 후보는 사실 뭐 <laughs> 어떻게 보면 좀 망언제조기라 그럴까? 말씀을 하실 때마다 아주 이 논란을 일으키는 그런 발언들을 많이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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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딥페이크는 아주 그 정제된 그리고 아주 그 논리 정연한 그 글들을 입력을 시키면 그대로 이렇게 발언을 하는 이제 그런 기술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유권자들이 그냥 쳐다보면 몰라요.
네.
저게 실제 진짜 윤석열인지 가짜 윤석열인지 잘 모릅니다.
네. 네.
그리고 이 대선 선거에서 선거운동 기간 중에 후보자를 직접 볼 기회는 거의 없어요. 5천만 국민들이 후보자를 직접 볼 기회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거의 없다시피 해요.
네. 네.
언론이나 이제 이런 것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 이런 어떤 정보를 정확하게 제공을 해야 되고 가짜 정보를 제공해서는 안 되지 않겠어요?
네.
그래서 이런 가짜 영상을 제작하는 그리고 사용하고 또 배포하는 이제 그런 행위를 금지하는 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많은 의원님들이 공동 발의에 참여해 주셨고요.
네.
지금 선거관리위원회에서도 아주 긍정적인 그런 입장을 보이고 있어서 이 본회의 통과가 무난하지 않겠느냐, 뭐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의원님, 얼마 전에는 페이스북에 후원금 모금 웹툰을 올리셨다고 들었는데요.
<laughs> 네.
<laughs>
네, 그 후원금 뭐 잘 아시다시피 이 연말까지 10만 원까지는 전액 세액공제가 됩니다.
네.
전액 되돌려 드리는데, 그래서 연말이 임박했기 때문에 페이스북에 후원금 좀 내주십사는 <laughs> 그런 광고 말씀을 올렸습니다. 이 후원금 제도 때문에 사실 대한민국의 정당과 선거 문화가 거의 세계 최고 수준에 이르렀다, 이렇게 평가할 만큼 대단히 중요하고요.
네. 네.
그리고 정치인들이 깨끗한 정치, 그리고 또 늘 공부하고 토론하고 연구하는 이제 그런 정치를 하려면 깨끗한 후원금, 소액 다수의 깨끗한 후원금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뭐 제가 아니더라도 <laughs> 많은 그 정치인들에게 꼭 정치 후원금 내주시고 10만 원까지는 되돌려 주니까요. 내주시고 기왕이면 저한테 <laughs> 좀 내주시면 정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께. <laughs>
네.
네. 근데 그게 끝이 아니라 2탄도 있다던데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 그동안 저를 후원해 주신 후원 회원님들께 감사의 표시도 하고, 그리고 또 새롭게 후원해 주시는 분들도 좀 이렇게 좀 안내도 드리고 그런 겸 해서 제가 직접 노래를 부르는 영상, 물론 이제 후반부에 가면은 우리 곽운 비서가 코러스를 넣어줘 가지고 조금 이제 제가 뭐 가수가 아니니까 잘은 <laughs> 못 부르니까 상당히 그럴듯하게 이렇게 녹음을 했습니다만은 우리 후원해 주신 분들께 바치는 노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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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이해식 의원님이 부르시는 이제 나만 믿어요 들으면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성탄 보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랑.
무얼 받던 걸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랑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제 나만 믿어요. 나만 두고 가던 나만 스쳐간 해를 보며 그대가 되어서 내게 와준 거야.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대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제 나만 믿어요. 나의 마지막 주인공이 되어 다시 누구 앞에서도 그대는 고개 숙이지 마요. 내가 보지 못했던 홀로 고단했던 시간 고맙고 미안해요. 사랑해요. 이 세상은 우리를 두고 오랜 장난을 했고 우린 속지 않은 거야. 이제 울지 마요. 좋을 때 밤새도록 아파웃어요. 천국 그대 거니까.
그대는 걱정 말아요. 이젠 나만 믿어요.